그 다음 침실의 크기를 결정한 요소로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우리가 잠잘 때 어떻습니까? 쾌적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실내 공기의 양, 그걸 기적, 공기의 체적, 공기 체적해서 줄여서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기적은 다른 말로 환기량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중 주방의 작업 삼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작업 삼각형은 냉장고, 싱크대, 조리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통상 이렇게 되어 있죠. 싱크대가 있고 여기에 조리대가 있고 냉장고는 뭐 여기에 있거나 또는 냉장고는 뭐 여기 있거나 이런 형태가 많죠. 그래서 이것들을 연결한 선, 사람이 여기 서서 작업을 하는데 이것들이 연결된 이 선, 자, 주부가 냉장고도 갔다가 싱크대도 갔다가 조리대도 가는데 이것들 연결한 선, 그래서 이 세 개를 연결한 선을 작업 삼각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삼각형의 총 길이는 삼 점 육에서 육 점 육 미터 정도. 자, 주부가 여기서 이렇게도 갔다가 이렇게도 갔다가 이렇게 갔는데 이걸 다 연결한 선이 육 점 육 미터보다는 적은 것이 좋다. 그래서 동선이 짧은 것이 좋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이 길이가 길어질수록 작업 효율은 떨어지죠. 이 길이가 또는 짧아질수록 작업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말이다. 뭐 아주 이거는 상식적인 겁니다. 설사 이 숫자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렇게 틀린 거면 찾으면 되겠네요. 틀린 거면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옳지 않는 것은 찾으면 되는데, 자, 요거는 어떻습니까? 삼각형을 말한다. 맞죠? 동선이 짧아야 된다. 맞죠? 사람이 일할 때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멀면 어떻습니까? 효율이 떨어지죠. 아, 요거 틀렸네. 설사 요거 모른다 하더라도 확실하게 틀린 거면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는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든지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객관식 문제죠. 그래서 특히 건축계획에는 그런 상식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 리빙 키친. 자, 주방의 종류가 있죠. 리빙 키친하고 뭐 이런 것들 쭉 있었는데, 그 중에 이 리빙 키친은 뭔가 하면은 주방과 식당이 겸용이 되기 때문에 가사노동을 경감시킨다. 이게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삼십오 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은 식사 공간의 의자 배치를 하였을 때 그 크기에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어, 요거는 계산 문제인 것 같은데 계산 문제는 아니고요. 요거는 요 문제 한 문제만 달랑 별도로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탁에 서로 마주보고 앉아 있거나 둘러 앉아 있는 경우, 자, 마주보고 있을 때 요 사 등분 해보겠습니다. 요 한 사람이 차지하는 요 면적을 이야기하는 건데, 요 한 사람이 차지하는 이 폭은 규정상 육백오십 밀리미터, 암기하셔야 됩니다. 육백오십 밀리미터. 요거는 뭡니까? 팔백 밀리미터죠. 팔백 밀리미터. 자, 그러면은 요 폭은 어떻게 되죠? 육백오십 더하기 육백오십. 요 폭은 길이는 팔백 더하기 팔백이 되겠네요. 그래서 육백오십 더하기 육백오십 하면은 어떻습니까? 일 점 삼 미터가 되고요. 팔백 더하기 팔백 하면은 일 점 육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X와 Y는 일 점 삼과 일 점 육 미터가 되고, 요 Z는 이렇게 앉았을 경우에는 Z는 얼마가 됐냐면 일 점 구가 됩니다. 일 점 구. 자, 그래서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죠? X, Y, Z 일 점 삼, 일 점 육, 일 점 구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삼육구. 여러분 삼육구, 삼육구 게임이 있죠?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육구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건축계획 실전문제 제일은 일 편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은 계속해서 건축계획 실전문제 제이 편부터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